중인데요. 방장이 누구 달라는지 좀 쳐주실래요?
방장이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저요, 화장실. 오케이, 자, 여러분. 좋고 안 좋고 딱 판단해주세요.
좋아요. 아유, 아유.
아, 기다려봐요.
안 좋아요.
디코 여기 1번 방.
그냥 다 싫어요. 그냥 다 싫어요.
어?
뒷거 하시나요?
아니.
어때?
좋아요.
오케이, go go go.
어때?
아,
안 돼요.
좋아요.
아니요.
보고 알아요. 아,
좋아요.
오케이.
까비.
자, 레디 박으시다, 여러분.
아,
누가 죽방 가져와라. 야, 죽방 가져와라, 이거. 씨.
덴저 형.
야, 짱돌 들고 와라. 야, 이거 짱돌이다, 이건.
<laughs>
야, 묵직하게
이거,
아, 잘하는 저기로
짱돌 꽂아라.
언, 칼 없이?
다가 있어. 잘하는 사람.
아, 건이씨 하자. 아, 3건 없이, 3건 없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3권만
그냥 여기 들어오라요. 이슬님, 여기 그냥 초대해요. 이거, 디스코드.
디코 초대해요.
초대하고 내가 지인으로 바꾸면 돼.
아, 그거 초대 링크 뽑아서 드려. 아, 그거 있잖아, 어차피.
어?
거기.
다 사람들 다 가능해요. 초대는.
덴저 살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잠깐, 잠깐, 디스코드 잠깐 소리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서버 옮깁니다.
엔제.
아, 이거 마이크 내 소리가 들리려나 모르겠네.
트롤님 마이크 꺼져 있는데.
어, 트롤님.
아, 화장실 가셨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오케이, 확인, 흑인, 백인, 황인.
아, 오케이.
낮게 들리는 거.
<laughs> 덴저 형만 좀 조심하면 되겠다. 아닌가? 맞네.
덴저 트롤 요즘 트롤이라서
덴저 형 살살.
난
확인.
오, 뭔가 재밌는 맵?
살살이란 단어 몰라.
아,
12명,
이미 살살하고.
그럼 스카웃. 그럼 스카웃.
아, 한번 나가심, 한번 나가심.
덴저 형 스카웃.
나간 사람 클체 치세요.
나간 사람 저 초대 좀 해주세요라고 말해줘요.
트롤님이네.
나 빼꼼 빼면 슈팅인데.
나 트롤 초대 넣어놨어.
나간 사람 누구야? 아, 나 트롤님, 트롤님, 트롤님.
트롤 초대야.
아, 트롤.
네.
내 거면 집회
빼꼼 전문인데?
노노. 오케이.
그러면 백업을 자체를 하지 말라는 거네?
그럼 기지 빼꼼 할게요.
<laughs> 아, 에이.
칼전.
칼전
에이.
이제 부팅 빼꼼 합니다.
오바. 개호바. 이집
야, 게임 시작할까, 이거? 아, 아직 사람 다 오면 시작할게요.
덴저 형.
어?
뭐?
블루 부팅 그 빼고 뭐 개오반데요.
아, 이거, 자. 다 레드 와봐요. 님들, 레드 와봐요.
다 같이 <laughs> 못하.
제가 바꾸다가 딱 멈추면 팀 정하는 거임.
아, 팀 밸런스 off로 해놓고 딱 그거 하면 그걸로 하면 되잖아. 팀 밸런스로 하라니까?
아, 아파 씨.
팀 밸런스 off하면 따로따로 다 되잖아.
팀 밸런스 off 해놓은 거야, 이게. 아, on 해놓은 거야, 이게.
아, 이거 킬수 늘리죠? 120킬로?
킬수? 오케이. 160kill에다가 시간 40분.
시간 40분, 40분, 40분.
오케이.
<laughs>
한, 기모찌.
컨셉 아니잖아.
우리 6대6 맞죠? 이거 6대6이죠? 사람 더 이상 안 늘릴 거죠?
네.
실패형 굳었다.
Ready ready.
빠르게
누가 나갔다 왔다 나갔다 왔다 그러는데.
자기야 자기야 레디해. 자기야 레디해. 자기들 레디 좀.
<laughs>
자기들 레디 좀.
양다리 걸치네.
아, 오빠 레디 좀. 오빠 레디 좀.
엔더가
<laughs>
잠깐 이거 오류 나오는데?
실수한다.
이거 오류 나온다.
실수한다.
이거 오류 나온다.
아니 오빠 오늘 또 먹을래요 미친.
성향님, 블루분들 두 분, 아니, 맞네, 두 분.
아니 우리 아니 그 우리 친구 이슬님 친구 관리 안 해요?
<laughs>
님도 왜 관리 안 해요?
레디, 레디.
너무하시네.
야, 근데 지금 봤는데 지훈이 언제 왔어?
나?
어. 아니, 아니,
방금. 아니, 나, 아까, 뭐?
아닌데? 아니, 남지.
듣고? 어, 나 말한
아, 우리 레디 합시다 이거 진짜.
어, 뭐야, 나 지훈이 형 언제 오셨어?
뭐야?
뭐야, 남지 언제 왔어? <laughs> 남지야, 너 언제 왔어?
지훈이 형 존재감이 없다.
따란.
존재감이 없어, 형.
아니 잠만 이거 사람 더 올 거예요?
채팅 너무 빨리
더 올 거면 방 이거
77호.
5방 8 쩌렁.
88? 88?
아니, 약간 88 만들어놔. 88 만들어놓고.
아 오케이 확인.
비밀번호도 쉽게 나요, 그냥.
그냥 공방 아니?
A.
비밀번호?
AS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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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D.
에이
그냥 제 생일로 해요.
ASD, ASD.
이거 두 개, 이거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0310 합시다, 제 생일.
696, A? 하나, 둘, 셋, 네 번, 네 번.
제 나이에요.
제삿날이라고? 다들 자기 제삿날을 희망하시네.
<laughs> 아 생일 뭐야? 생일 나와.
일단 레디.
아 우리 한 명 사라졌어. 어디 갔어?
올방한 소문 듣고 다 들어대.
이슬님 친구 사라짐.
69 4번이요. 하나, 둘, 하나.
여, 일곱, 여덟, 아홉,
이슬님 친구 주고.
뭐야?
열,
그거 곱하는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잠깐만.
14명 들어왔는데?
왜 그래?
아 사람 어디?
<laughs>
우리 디코방 개아플인데 왜 이렇게 많았어 사람들?
가면 가능하다.
14명인데 사람은 13명이야.
에?
아 14명.
둘, 넷, 여섯, 여덟, 열.
사람이 14명인데, 디코가 12명.
<laughs>
잠깐만 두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누구야? 안 온 사람 손.
여섯.
안 온 사람 손.
손.
알.
트롤님, 트롤님.
아 됐다.
트롤님, 트롤님.
레디.
아.
트롤님 초대시켜, 초대 눌러놓고.
아, 그만 초대.
<laughs> 아, 형.
와, 사람 개 많아.
일단 레디야. 현 한번 박아놓고.
저기 여성원님 반갑습니다.
현우 숫자 찍었어?
아, 맞다.
애진규님 반갑습니다.
아, 또 찍어야 돼. 아, 또 올려야 되네.
아,
다시, 숫자.
아, 녹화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막.
이제부터 녹화하면 돼요. 녹화 취소했다가 지금부터 녹화 다시.
아, 실패형. 너무 심했다.
녹화 다시 딱.
실패형 말넘심.
말 너무 심했는데?
아니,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오카미, 마스터 가서.
유유 와가테 큐오 쿠라이.